자, 태양계 형성 파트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앞선 내용에서 별의 진화 과정을 배웠죠. 사실은 태양도 별이니까 결국은 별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비슷한데, 포커스를 별이 만들어지는 데 두는 것이 아니라 태양을 필두로 해서 주변의 수금지와 목토, 천해와 같은 행성들까지 이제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를 배울 건데, 자, 우리가 태양이 만들어지는 걸 본 사람도 없고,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본 사람도 없고, 우주가 어떻게 탄생하는지 본 사람도 없죠. 그러면 가장 좋은 이론, 정설로 굳어지는 건 현재의 어떤 모습을 잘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럼 도대체 어떤 모습을 설명해야 하냐? 첫 번째, 나이가 전부 유사하더라. 그러니까 행성이나 태양이나 생성 시기가 뭔가 확 차이 나지 않더라 라는 걸 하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공전 궤도면이 거의 동일하다는 것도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행성이 이렇게 이 반경을 돌고 있다면 이게 공전 궤도면이 되겠죠. 근데 또 다른 행성이 만약에 이렇게 돈다면 수직하는 면이 공전 궤도면이 될 텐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 행성들이 비슷한 궤도면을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실제로 공전도 하고 자전도 하는데 이 공전과 자전, 회전 방향이 거의 90% 이상 일치하더라는 겁니다. 사실은 공전은 모든 게 일치하고요. 자전은 금성 있죠. 요 금성하고 뭐하고 천왕성하고는 역자전을 한다고 합니다. 금성과 천왕성은 다른 행성과 다르게 반대 방향으로 역자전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이론적으로 처음에는 같은 방향을 돌았는데 충격에 의해서 자전축이 돌아가면서 역자전한다고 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생성 시기에는 동일한 방향으로 돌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매우 잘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이 좋은 이론인데, 대표적인 이론이 바로 성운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운설. 자, 성운설은 말 그대로 성운이 있는데 비교적 뭐한 곳, 질량이 조금 큰 곳이 존재하겠죠. 질량이 크다 또는 밀도가 크다는 표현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온도가 너무 높으면 힘들고요. 어느 정도 수축할 수 있는 정도의 조건이 되면 이 태양계 성운이 뭐 하더라는 겁니까? 바로 중력 수축을 하더라는 거죠. 중력 수축. 뭐 중력 수축했으니까 중심부온으로 올라갈 거고요. 자, 중심에서 멀어져 있던 것들이 중심으로 모이니까 그 위치 에너지가 뭘로 바뀌냐면 회전 운동을 하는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력 수축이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뭐가 이루어진다? 회전이 이루어진다.
회전이 이루어지면 무슨 힘이 작용하냐면 중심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원심력이 이렇게 작용을 하니까 뭔가 성운이 바깥으로 도망가려는 힘도 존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모양이 생긴다? 주변이 납작한 원반 모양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심에서는 계속해서 수축하고 있고 회전에 의해서 모양은 어떤 모양을 하게 되더라? 이렇게 원반 모양을 하고 계속해서 뭐 하고 있다? 회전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 중심부에서 뭐가 생깁니까? 계속해서 중력 수축을 하니까 뭐 아직까지 수소 핵융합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곧 태양이 될 원시 태양이 만들어진다. 어디에서? 중심부에서. 그럼 미행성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바로 주변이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아니면 원반 면에서 뭐가 미행성이 존재한다 라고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심부에는 태양이 있고 원시 태양이, 주변부는 수많은 미행성들이 존재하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회전하면서 뭐 할 것이다? 충돌하고 병합을 해서 뭐 한다? 원시 행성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미행성이 원반면에 있었기 때문에 원시 행성 역시나 어디 만들어진다? 원반면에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알고 있는 것처럼 중심은 누가 만들어지고 태양이 만들어지고 수금지와 목토천해 같은 행성들은 어디 만들어진다? 바로 태양의 주변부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성운설입니다. 그러면 성운설은 어떻게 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을 설명을 하느냐? 사실 설명할 게 없는 게 지금 이 성운설에서 말하고 있는 건 태양계 성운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원시 행성이 만들어질 때까지 한 사이클로 만들어지는 거죠. 원시 태양 만들어지고 여러 가지 사건이 존재하고 다시 행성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첫 번째 태양계 성운의 중력 수축부터 해서 쭉 이어서 원시 행성까지 만들어지니 뭐 할 수밖에 없다? 나이가 유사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공전 궤도면이 동일하다고 하는데 이 적어볼까요? 이 공전 궤도면이 결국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원반면을 의미하겠죠. 행성들이 동일한 면을 돌다가 만들어졌잖아. 그러면은 그 원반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공전 궤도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일할 수밖에 없죠. 오히려 다른 게 이상한 거죠. 그리고 이 회전 방향이 지금 보니까 반시계 방향인데 그것이 태양의 자전, 행성의 자전, 행성의 공전이 될 테니 뭐 할 수밖에 없다? 공전이나 자전 방향이 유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운설입니다. 이 모든 걸 한마디로 뭐 한다? 기원이 같다. 기원이 같다는 건 무슨 뜻이죠? 동일한 태양계 성운에서 동일한 사이클 상에서 모든 것이 탄생했다라는 것이 바로 지금의 모습을 잘 설명해주고 정설로 굳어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밑에 뭐 1 태양계 성운, 초신성 폭발 때 태양계 성운이 만들어졌고 회전하면서 뭐 온도가 상승했다는 설명이 이미 되고 있고요. 지금 원반 모양 성운이 만들어진 다음에 중심에 태양과 미행성 만들어졌다. 이미 설명을 다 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보면은 원시 행성이 형성될 때 여러 가지 설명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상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그걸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이 태양이 중심이죠. 중심에서 결국은 회전을 통해서 원심력으로 뭐 하는 겁니까? 이 이제 중심에 있던 물질들이 이렇게 주변으로 뻗어나가겠죠. 그러면 사실상 가벼운 기체 성분들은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저 멀리 태양의 먼 곳까지 갈 수가 있죠. 그런데 뭐 철이나 니켈 같은 무거운 원소들은 중심에서 많이 벗어나서 멀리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태양에 가까운 쪽은 비교적 어떤 물질들이 많이 존재한다? 밀도가 큰 물질들, 금속이라든지 암석 성분이 많이 존재하는 겁니다. 반면에 이 태양에서 먼 쪽은요, 밀도가 작은 기체 성분들이 주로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밀도가 크고 암석이고 철과 니켈 같은 금속 성분이 지구형 행성의 씨앗이 되는 거고요. 가벼운 기체 성분이 목성형 행성을 만드는 기초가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태양하고 거리가 이야기가 나오면은 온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태양하고 가까운 쪽은 온도가 굉장히 높죠. 그러면 온도가 높기 때문에 녹는 점이 낮은 물질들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누가 있다? 녹는 점이 높은 물질이 있다. 그것이 결국은 철, 니켈, 무거운 원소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의미에서 무거운 원소가 존재한다. 반면에 이 태양에서 먼 쪽은 상대적으로 온도가 어떻습니까? 좀 낮죠. 그러니까 녹는 점이 낮은 물질도 좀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로 어떤 성분들, 가벼운 기체 성분들이 얼음, 뭐 메테인 이런 것들이 분포를 하는 겁니다. 조금 더 덧붙이자면 온도가 높잖아요. 그럼 뭐가 없냐면요, 얼음 알갱이가 없습니다. 온도가 높으니까. 반면에 태양에서 멀면은요, 얼음 알갱이가 존재를 하죠. 얼음 알갱이가 왜 중요하냐? 얼음 알갱이가 없을 때는 뭔가 뭉쳐져 가지고 행성을 형성할 때, 충돌 병합을 할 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더딘데, 얼음 알갱이가 있으면은 얼음 알갱이를 중심축으로 해가지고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겁니다. 그래서 이 목성형 행성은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크기가 굉장히 크다.
하지만 밀도가 작은 원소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밀도는 작다 이겁니다. 크기도 큰데 거기다가 크기가 크니까 질량도 크잖아요. 실제로 목성이 제일 무겁거든요. 하지만 성분 자체가 가벼우니까 밀도는 작다는 겁니다. 반면에 지구형 행성은 크기가 비교적 작습니다. 왜냐하면 성장 속도가 느리거든요. 그렇지만 크기가 작아서 사실 질량도 작아요. 그런데 물질 자체가 밀도가 큰 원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밀도는 비교적 큰 암석형 행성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금지 화까지를 뭘로 보죠? 지구형 행성이라고 보고요. 목토천해를 목성형 행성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 외에 뭐 공전주기라고 해야 됩니까? 한 바퀴 도는데 걸린 시간은 뭐 좀 짧고 길고 공전 거리는 굉장히 짧고 멀고 등등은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좀 하면 될 겁니다. 자, 연습문제 1번 한번 봅시다. 자, 태양계 형성 과정의 일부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고 했고요. 그럼 제일 먼저 뭐가 먼저입니까? 성운이 수축을 하고 회전을 한다. 그게 제일 먼저겠죠? 그럼 중심에 뭐가 생깁니까? 중력 수축으로 원시 태양과 원반이 형성을 하겠죠. 그 다음에 태양이 만들어지고 원시 행성의 충돌 병합으로 최종적으로 원시 행성까지 만들어지면 되죠. 기억. 가에서 회전 속도는 점점 느려진다고 되어 있는데 가에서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활발하게 수축이 진행되고 있고요. 뭐 각속도니 이런 거 하면 너무 힘드니까 중심으로 모이면서 회전 속도는 빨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축을 하면 할수록 뭐 한다? 회전 속도는 뭐 한다? 증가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기역은 틀린 말. 니은 성운 중심부의 온도는 나보다 가에서 높다. 나에서 가면서 계속해서 수축과 회전과 온도 상승이 있으니까 나보단 가에서 높다. 맞는 얘기죠. 그래야 태양이 만들어지고 더 높아져야 핵융합 할 거 아닙니까? 다에서 태양에서는 헬륨 핵융합. 태양은 지금 무슨 단계에 있죠? 주계열성 단계에 있죠. 주계열성. 주계열성 뭐 하는 단계입니까? 딱 확실히 선택하세요. 수소 핵융합이라고 하든지 헬륨의 생성이라고 하든지. 헬륨 핵융합은 거성 단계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답 몇 번입니까? 2번이 답이 되는 거죠. 2번 보겠습니다. 태양계 형성 과정을 단계별로 나타낸 것이다. 기억. 가에선 성운의 중심부 밀도가 증가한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수축을 하고 있죠. 수축을 하면 뭐가 감소하는 겁니까? 부피가 감소를 하겠죠. 그러니까 밀도는 증가한다. 맞는 이야기. 질량은 뭐 큰 차이가 없거든요. 다에서 태양의 중심부에는 헬륨 핵융합이 일어난다. 아니라고 했죠. 무슨 핵융합? 태양은 수소 핵융합.
나에서 다로 갈수록 미행성수는 줄어든다. 자, 미행성체가 형성이 됐고요. 이 미행성체가 뭘 하냐면 서로서로 충돌을 하겠죠. 그 다음에 병합이라고 하는 걸 합니다. 말 그대로 미행성과 미행성이 합쳐져 가지고 행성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가 한 개 되고 세 개가 한 개 되는 거니까 미행성체 수는 줄어든다. 맞는 이야기죠. 답 몇 번입니까? 3번. 기역, 디귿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